오늘은 얼마 전 새롭게 출범한 한국음악편곡자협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편곡자협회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허가를 받아 설립됐습니다. 편곡자들의 권익보호는 물론 회원 간 상호 교류, 그리고 창작활동 여건 개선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기존 저작권협회인 한국음악저작권협회와 함께하는 음악저작인협회 회원이시라면 저희 편곡자협회에 누구나 중복으로 가입할 수 있는데요. 저작권협회에 본인의 작품이 한 곡 이상 편곡자로 등록되어 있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. 저희 편곡자협회는 아직 신탁단체는 아닙니다. 하지만 뮤지션 여러분들의 권익을 위해 가장 투명한 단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가입 절차는 간단합니다. 아래 보이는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데요. 단, 회원가입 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본인의 작품을 한 곡 이상 등록하셔야 회원 자격이 유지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국음악편곡자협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저희 편곡자협회는 뮤지션들의 권익보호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. 편곡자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기다리겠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한국음악편곡자협회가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